7. 너 막대기 주워와. 오빠 던진다. 가져와! <laughs> 가지고 와, 일로. 가지고 와, 일로. 일로 가져와야지. 그렇지. 가지고 와. <laughs> 옳지. 어휴, 새끼라. 오빠한테 가져왔어, 이거? 이걸 가져왔어, 우리 칠이가. 아주 그냥 영특해요, 그냥. 이걸 가져왔어. 일로 와봐, 칠. 한 번 더 갔다 와. 자, 칠. 던진다, 오빠가. 가지고 와. 물고 와. <laughs> 야, 어이, 착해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요. 오늘 어제 꽝산행을 한, 어제 찾지 못한 사리 산행요. 사리 산행요. 아, 올해 사리들이 잘 안 보이는 듯. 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올해는 심도 잘 안 보이고 참나. 할 것 많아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야, 칠, 올라와 일로. 야, 빨리 뛰어와. 뛰어오라고. 뛰어 일로. 하나, 둘. 야, 칠, 이쯤에서 쉬었다 가자. 일로와, 칠. 일로와. 쉬었다 가자, 여기서. 아우, 힘들다, 힘들어. 좀 쉬어. 아우, 힘들지? 괜찮아? 이쪽에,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이쪽에, 아유 씨. 이쪽에, 오우, 여기가 굵기가, 어우, 사이즈 좋은 더부살이, 가지더부살이. 아, 아주 뭐 이런.
요렇게 사리들이 있구나, 이야. 아, 자꾸 끊어먹어가지고, 씨. 아, 좋군. 좋아. 아, 어우, 저건 아주 굵네, 굵어. 사리가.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쪽에도 이렇게. 어우, 사이즈 좋았어. 야, 칠. 너 지금 오빠가 여기서 땅 파고 있는데 넌 거기서 지금 풀떼기 뜯어먹고 있는 거야? 삐져가지고. 어? 어제 뭐 서울까지 가가지고 63빌딩 구경 안 시켜줬다고? 어? 너 오빠가 다음에 시켜준다 했지? 어? 63빌딩 꼭 보고 싶었어? 서울까지 가가지고? 7. 안 보냐? 7. 오빠 안 봐? <laughs> 7. 야, 다음에 꼭 내가 약, 아, 그래. 내가 죽일 놈이다. 어? 7. 아, 좀 풀렸어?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아우, 너 계속 그냥 삐져 있어. 저리로 가서. 저리로 가서 그냥 삐져 있어, 계속. 아우. 아, 무 지랄이야, 또, 이씨. 에? 아, 저리로 가서 삐져 있어, 그냥. 계속 삐져 있으라고, 저리로 가서. 저리로 가, 저리로. 일하게. 저리로 가 삐져 있으라고. 아, 이거. 아, 아프다 했다. 아! 아구창을 그냥 또 한 대 맞아야 정신 차리려나. 하지 말라면 하지 마, 좀. 아우. 아우, 스트레스 받아. 아우. 너 이 사리로다가 뺨따. 에이구. 하지 말라면 하지 말라 했. 저리로 가 삐져 있어, 다시 그냥. 저리로 가, 너 삐져 있어, 그냥. 아이씨, 짜증나게, 씨. 아유! 사리로다가, <laughs> 아니, 한 대 맞아야 정신 차리지, 이게, 씨. 하지 말라 그러면은. 말을 안 들어. 이쪽에도 사이즈 괜찮은 사리들, 아유, 이런, 씨. 응? 응? <laughs> 아유, 자꾸 이렇게.
이제야 좀 오빠 일을 도와주는군. 그래, 그렇게 좀 더부살이를 뽑아. 그렇지, 그렇지. 뽑고 파고. 그렇지. 너 바로 누워 또 잘하다가. 아우, 너는 아주 끈기가 없어, 기집애가. 어? <laughs> 야, 왜 파다 말아. 이렇게 파야지, 오빠처럼. 아우, 진짜. 이렇게, 어? 이렇게. 어우, 또 이쪽에 한 뭉탱이가 또, 한 뭉탱이가 이렇게. 오호호, 한 뭉탱이가. 오우, 이렇게나 그냥 한 뭉탱이가. 빨리 뽑아. 밟지 말고 뽑으라고, 이 개. <laughs> 한 뭉탱이가. 어우. 그래, 그렇지. 그래. 그렇지. 오빠처럼 이렇게 손으로. 그렇지. 그거 처리하고. 어우, 좋았어. 이렇게. 어우. 어휴, 그냥 아주 그냥 끝도 없어, 그치? 너도 기분 좋지? 나도 기분이 아주 좋아. 뽑아볼까요, 7? 사이즈 좋지? 사이즈. 오, 자꾸 끊어져. 아, 좋았어. 하나씩 이렇게 천천히. 바쁜 거 없으니까 천천히 뽑아봐 좀 너도. 그래. 절로 가. 절로 가. 아이고, 아우, 좀 날리기 전에 절로 가. 오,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좋아. 지금 날씨가 갑자기 비가 오려고 하는 날씨인 듯. 빨리 채취하고 가야겠군. 집으로다가. 어우, 사이즈 뭐 아주 그냥 두께가 그냥 딱 좋아, 아주 그냥 딱 좋아. 아우, 너 어디 갔다 오냐? 어? 어디 갔다 와? 얌전히 있어. 아, 이렇게 하산길에 분위기도 좋은데 삼이나 한 세 뿌리 그냥 딱 하니 있으면은 얼마나 좋아. 아, 아, 씨. 아우, 아우, 으, 아우, 씨.
오늘도 수고했어, 칠. 수고했어. 같이 가.